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사람들을 만난다는 건 참 가슴이 뜨거워지는 일이죠. 고공줄타기를 하는 닉, 믿음으로 늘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번 순서는 선교 현장을 연결해서 그곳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브라질로 가봅니다. 김혜란 선교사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브라질입니다.
Dilma Rousseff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했는데 당선 후에도 시위가 그치지 않는 등 계속적인 구설수에 오르고 있다고요?
대선이 끝난 지 일주일 만에 시위가 일어났는데요. 약 2,500명의 시위대가 호세프 대통령과 집권노동당을 강력하게 비난하며 거리 행진을 벌였습니다. 시위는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조직되었는데 시위대는 이번 선거를 부정선거라고 규정하고 호세프 대통령에 대해 의회 탄핵을 주장했습니다. 일부는 군부의 정치 개입 필요성을 제기하기도 했고요. 호세프 대통령은 결선 투표에서 중도우파 성향의 ISU 후보를 겨우 단 300만 표 차이로 앞섰습니다. 역대 대선 최소 표 차이지요. 이로써 호세프 대통령은 브라질 사상 세 번째로 연임에 성공한 대통령이며 여성으로서는 최초입니다. 가까스로 연임에 성공하긴 했지만 그녀에게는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가장 시급한 과제는 경제 살리기와 사회 통합인데요. 신흥 경제 5국으로 꼽히는 브라질이지만 최근 경제 사정은 심상치 않습니다. 올해 1, 2분기 경제 성장률은 연속 마이너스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국민들로 하여금 호세프 대통령 불신으로까지 이어지고 있고 계속되는 대통령 관련 비리 연루 기사가 쏟아지면서 국민들의 불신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브라질 교회에도 영향을 주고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까?
네, 맞습니다. 브라질은 종교적으로 카톨릭 성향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최근 개신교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교회들마다 사회산업에 많이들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대선에서는 브라질 교회가 현 정부를 지지하는 쪽과 그렇지 않은 쪽으로 분열 양상을 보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선교 사역의 환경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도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이곳 교회는 교인들의 헌금만으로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진행하기에는 비용이 너무너무 부담되기 때문에 정부와 협력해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브라질 전체적으로 경제가 어렵다 보니 헌금 액수도 줄고 정부 보조금마저 삭감되거나 취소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개신교에서 하는 프로젝트들이 많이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저도 역시 교회 이름으로 유치원을 운영하면서 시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조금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유치원 운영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5개 동네에 있는 유일한 유치원이라서 들어오고 싶은 아이들은 많은데 비용 때문에 원하는 숫자만큼 다 받을 수가 없거든요. 브라질의 경제적 회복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귀한 소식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